안녕하세요. 즉흥으로 동해에 가는 길이에요. 동해에 가서 설기가 추천해준 카페 갔다가 묵호등대 갔는데 풍경 예술이지요. 동해는 설기의 고향이어서 따라갔는데요. 설기가 자신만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이고, 이쁜 사람들 안녕. 그리고 여러분, 동해에 가면 이것도 꼭 보고 오셔야 하는데요. 18세기 네덜란드 지도에 동해가 한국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울릉도 독도까지 표기가 되어 있다는 사실. 유익한 정보 습득하고 저녁으로 시오야끼 먹으러 왔어요. 이게 진짜 여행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갑자기 다들 승부욕이 불타올랐나 봐요. 다 같이 볼링도 치고 농구도 하고 펀치게임도 하고 뭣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다들 승부욕 발동한 와중에 저랑 유리미는 달밤에 체조하는데요. 이건 유리미가 발명한 소화되는 체조. 이렇게 소화시키고 치킨을 또 먹어요. 아침으로 해장하고 마지막 동해바다 다시 보러 왔습니다. 낮에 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로 이렇게
너에게 감 동해.
너에게 감 동해 한번 외쳐주고 터널에서 어떤 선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바로 지니 언니. 이렇게 산책도 열심히 하다가요. 가위가위보에서 바닷물 먹어보기 했는데 역시 동해의 아들 이설기. 바닷물 맛은 짜대요. 유리미 설기 덕분에 강원도 여행을 원없이 했습니다. 고마워.